자, 어떻게 읽는다고요? 다시 읽어볼까요? 첫 번째는 4대 5. 네, 4대 5 이렇게 읽고, 두 번째는 4와 5의 비 이렇게 읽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5에 대한 기준량부터 5에 대한 기준량은 무조건 대한을 붙인다고 했어요. 5에 대한 4의 비. 그 다음은 이거 두 개 자리를 바꾸어서 4의 5에 대한 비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읽습니다. 이렇게 읽는다는 거 잘 알아둬야 돼요. 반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연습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냐? 그 다음에 비율이 있는데요. 비율. 비율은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 비율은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 기준량이 이만큼인데, 기준량이 5만큼 있는데 비교하는 양은 4만큼 있어요. 이걸 나타낸 게 비율인데요. 이건 비인데 그 비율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이렇게요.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이렇게 분수로 나타낸다. 그러면 기준량이 얼마였어요? 여기는 기준량이 5였잖아요. 5분의 4. 이게 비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의 비율은 5분의 4. 그리고 이게 비율인데요. 다른 말로 이 비의 값이라고도 합니다. 비의 값. 4대 5인데 이 비의 값이 얼마냐? 그게 비율이에요. 이 비의 값이 비율인데요. 5분의 4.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분수로 나타낸 것이고, 만약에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소수로 고치면 어떻게 해야 돼? 소수로 고칠 때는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꾸면 분모를 쉽게 소수로 고쳐지죠. 5에다가 2를 곱하면 10이 되는데, 그러면 똑같이 분자에도 2를 곱해야 되겠죠? 8이 되어서 10분의 8은 0.8. 비율을 분수로 나타내면 5분의 4. 그 비율을 소수로 나타내면 0.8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거 비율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세요. B가 4대 5일 때, 4대 5일 때 이 B의 값이 얼마냐? 이 B의 값이 비율인데요. 비율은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으로 구한다. 5분의 4. 분수로 나타내면 5분의 4, 소수로 나타내면 0.8 이렇게 되고, 여기 백분율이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이미 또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핸드폰에 배터리가 얼마 남았을까요? 배터리가 얼마 남았을까요? 이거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해요? 50% 남았다, 40% 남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것이 백분율입니다. 백분율. 50% 남았다, 40% 남았다. 이게 백분율인데요. 백분율이 무엇이냐? 비율에다가 100을 곱한 값이다. 비율에다가 100을 곱한 값이다. 여기 비율이 0.8이었잖아요. 0.8. 거기에다가 100을 곱하면 얼마가 돼요? 80이 되죠. 80% 이것이 비율이다. 백분율이다. 백분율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면 됩니다.